지구와 환경을 생각하는 기업. 밀과 마른 대나무로 화장지를 만드는 주식회사 헬시티슈를 소개합니다. 주식회사 헬시티슈는 친환경 녹색 상품을 제조 유통하는 사회경제적 기업으로 무분별한 벌목으로 인한 지구 황폐화를 방지하는 데 기여하고자 풀잎과에서 추출한 화장지 제조에 앞장서고 있는데요. 헬시티슈의 주력 브랜드 자연 본색의 100% 천연 밀짚 화장지는 우리가 먹는 밀의 부산물인 천연 밀짚으로 만든 화장지로 화장지를 생산하기 위해 나무를 자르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자연 친화적입니다. 밀짚은 버려지거나 태워질 때 대량의 CO2가 발생해 환경을 파괴하게 되는데 자연 본색의 100% 천연 밀짚 화장지의 경우 밀짚을 태우지 않고 휴지로 만들기 때문에 환경 보호에 앞장설 수 있습니다. 100% 천연 밀짚 화장지는 FDA 규격 인증 제품으로 유해 화학 첨가물이 들어있지 않고 무형광, 무표백, 무포름알데히드로 믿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또 산림보존협의회 인증 원단을 사용한 FSC 인증을 받은 100% 천연 밀짚 화장지는 사용 후 6개월 뒤면 자연으로 돌아가고 6개월마다 재생산이 가능한 제품입니다. 자연 본색의 또 다른 인기 상품인 100% 천연 대나무 화장지는 풀잎과인 대나무에서 추출한 펄프로 만들어지는데 대나무의 경우 일반 나무보다 산소를 35%나 더 생산해내고 자라는데 20년이 걸리는 나무와 달리 1년 만에 다 자라 베어내도 계속해서 자라나기 때문에 끊임없이 화장지를 만들어내며 환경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. 100% 천연 대나무 화장지 역시 FDA 규격 인증 제품으로 유해 화학 첨가물이 들어있지 않고 산림보존협의회 인증 원단을 사용했다는 FSC 인증과 프랑스의 까다로운 유기농 인증기관인 에코서트 인증을 받은 제품으로 더욱 믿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100% 천연 밀짚을 활용해 만든 또 다른 상품도 있습니다. 바로 키친타올인데요. 먼지가 없는 데다 기름 흡수성이 탁월해 일반 키친타올보다 인기가 높습니다. 자연을 해치지 않는 기업, 친환경 녹색 성장의 대표 기업인 헬시티슈의 자연본색 100% 천연 밀짚 화장지, 그리고 100% 천연 대나무 화장지와 함께 소중한 사람들의 건강은 물론 환경보호에도 앞장서 보세요.